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겨울철 군것질거리 하면 떠오르는 게 있지. 호떡? 군고구마? 뭐 이렇게 있지. 짠! 해태 구운 고구마 먹어볼게. 해태 구운 고구마. 구운 고구마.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한 고구마 풍미. 석쇠로 구웠다. 이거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먹어볼게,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과자야, 과자. 진짜 구운 고구마가 아니고 과자거든, 과자, 과자. 아, 군고구마 먹고 싶은데, 아, 집에 군고구마가 없어가지고 과자 먹어야 돼. 군고구마가 먹고 싶은데, 집에 군고구마가 없어갖고, 구운 고구마 과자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과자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뜯는 곳이 특이하게 돼 있는 게, 봐봐요. 뜯는 곳이 이렇게 돼 있거든? 뜯는 곳이 특이하게 돼 있어. 봐봐. 뜯는 곳이 되게 특이하게 돼 있지. 이게 이렇게 구운 고구마 이렇게 돼 있고, 뒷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 구운 고구마. 근데 뜯는 곳이 특이하게 돼 있어. 뜯는 곳이 이렇게 돼 있어. 짠! 구운 고구마 이렇게 딱 나왔어. 뜯는 곳. 짠! 총 몇 개 들어있냐면은, 이렇게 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 여섯, 총, 아, 몇 개. 총 몇 개 들어있냐면은, 이렇게 된 게, 잘 봐. 하나, 구운 고구마 하나, 구운 고구마 둘, 구운 고구마 셋, 구운 고구마 넷, 구운 고구마 다섯, 구운 고구마 여섯, 여섯 개 들어있어. 여섯 개 봐봐. 구운 고구마 여섯 개 들어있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들어있어. 여섯 개. 아무튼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먹어볼게. 구운 고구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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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구마 스틱 같은 과자야. 감자 스틱과 고구마 스틱 같은 과자야. 고구마 스틱 과자. 참고로 해태제과에서 원래 구운 감자라는 과자 있거든. 근데 구운 고구마라는 과자는 출시 안 됐는데 어느 순간 구운 고구마라는 과자가 출시됐어. 작년에 출시된 거야. 구운 고구마 과자 먹어. 그냥 고구마 스틱 같은 과자네. 고구마 스틱 같은 과자야. 맛있네. 고구마 맛이 나. 고구마 맛이 나. 고구마 맛이 나고. 맛있어, 맛있어. 고구마 맛이 나. 고구마 맛이 진짜 나. 구운 고구마. 아, 군고구마 먹고 싶은데 집에 군고구마가 없어가지고, 이거 구운 고구마 사왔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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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진짜 고구마 맛이 나. 진짜 고구마 맛이 나.
맛있네, 맛있어. 구운 고구마 맛있네. 구운 고구마 맛있어. 구운 고구마 맛있네. 구운 고구마 맛있어. 우리 친구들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구운 고구마 한 입 줄게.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먹으라고 많이 듬뿍 줄게. 많이 먹으라고 듬뿍 줄게. 우리 친구들 구운 고구마 과자 한 입 먹어봐. 구운 고구마 과자 한 입. 고구마 맛이 나, 고구마 맛이 나고 맛있지. 고구마 맛이 나고 맛있어. 고구마 맛이 나고 맛있고 과자 맛있네. 해태 구운 고구마 과자 맛있어. 원래 구운 감자라는 과자는 있었는데 구운 고구마라는 과자가 없었는데 작년에 생긴 거야. 구운 고구마. 아, 집에서 군고구마 먹고 싶은데 군고구마가 없어가지고 <laughs> 과자 구운 고구마 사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고구마 맛이 진짜 나. 고구마 맛, 고구마, 한마디로 고구마 스틱이야. 한마디로 고구마 스틱 알지? 고구마 스틱 같은 과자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구운 고구마 과자 맛있어.